분주한 도시, 바쁜 일상 속 지친 당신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를 담은 함양 산양삼입니다. 백두대간의 끝자락, 경상남도 함양군 지리산 깊은 숲에서 자라난 신비로운 산양삼. 성장기 어린이부터 지친 현대인과 중장년 모두에게 건강한 오늘을 선물해드립니다. 10년, 20년 자연이 키워낸 함양 산양삼은 산삼항노화 산지유통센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함양군은 전국 최초로 산양삼 이력제를 도입하였습니다. 그래서 더 믿고 사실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직접 QR코드를 이용해 생산 과정은 물론 판매 정보와 품질 보증까지 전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양삼은 종자에서부터 농약 잔류 검사까지 아주 엄격한 심사를 거친 것만 심을 수 있습니다.
오직 땅의 힘과 생산자의 정성으로 기른 고품질 산양삼. 함양군의 생산이력제를 통해 믿을 수 있는 고품질의 산양삼이 유통되는 곳, 바로 이곳 산삼항노화 산지유통센터입니다.
예, 우리 함양군은 울창한 산림과 특히 게르마늄 성분을 함유한 토양을 갖추고 있어서 고급 산양삼을 기르는데 아주 적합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산양삼을 보는 방법입니다. 이 표면이 깨끗해야 되고요. 잔뿌리가 잘 발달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노두 모양이 선명하게 보이고 만져봤을 때도 조직이 야물고 단단해야 좋은 산양삼으로 불립니다.
자연 산삼에 버금가는 진한 향은 물론 가을과 겨울에는 독특한 단맛까지 돋보이는 함양의 산양삼. 깊은 산속에서 한겨울을 이겨낸 산양삼은 따뜻한 봄철 한층 부드러워진 잎과 줄기 모두 섭취할 수 있어 사계절 다른 효능을 자랑합니다.
산삼축제에 오셨다가 구입하신 후에 단골이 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계속 택배 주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입점업체가 개발한 산양삼 제품이 미국과 일본, 중국으로도 수출되고 있습니다.
함양의 삼양삼을 알리기에 여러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전체 삼양삼 제품의 수출 80%를 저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산양삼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산양삼 하면 어른들만 찾는다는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처럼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이 많은 것 같아서 좋아요. 어디든 선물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성장기 어린이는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성인의 피로는 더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건강한 삶을 더 건강하게, 자연 그대로의 건강을 여러분에게 배송해드립니다. 함양의 산양삼이 건강한 미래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 산삼항노화 산지 유통센터가 있습니다.